자, 이제 이항분포와 정규분포 사이의 관계를 한번 보려고 해. 우리가 이항분포는 B를 이용해서 나타냈지? NP를 이용해서 이렇게 표현을 했단 말이야. 근데 일어나지 않을 확률은 Q라고 둔다 그랬지? 뭘 구할 수 있나? 평균과 분산, 표준편차를 구할 수가 있지. 그러면 정규분포는 평균과 표준편차 제곱으로 표현 가능한데? 그랬더니 평균 NP가 평균 표현할 수 있네? 표준편차 루트 NPQ인데 그거의 제곱으로 표현할 거니까 여기는 분산이 적히긴 하겠지. NPQ로 표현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얘가 정규분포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거는 얘를 다시 뭐로 표현할 수 있다? 표준 정규분포로 표현할 수 있겠네. 표준화시켜서. 그러면 표를 이용해서 이항분포도 확률을 구하는데 조금 편하게 구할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문제를 한번 보자. <clears throat> 이항분포를 따릅니다. 600, 5분의 2. 근데 일어나지 않을 확률은 그러면 5분의 3 이렇게 되겠나? Q가. 평균은 요거 두 개 곱하면 되겠네. 약분했더니 120 곱하기 2니까 240이 평균이 될 거고 240에다가 다시 5분의 3을 곱하면 5 약분하면 48 곱하기 3이니까 144 이렇게 되겠나? 12의 제곱이네요. 144는. 이렇게 바로 구할 수 있겠네. 자, 그러면 바로 1번 볼까? P가 204 확률이 204 이상 264 이하가 될 확률 이렇게 물었다고. 평균 240을 뺍니다. 역시 240 똑같이 빼자. 표준편차 12로 나누자. 그랬더니 얘는 36 마3 가운데는 Z로 될 거고 얘가 24니까 2 이렇게 되겠나. 그러면 정규분포표를 정규분포로 본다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3, 여기가 2. 그래서 0부터 3까지의 확률과 0부터 2까지의 확률을 더해주면 되겠네요. 그래서 2까지 3까지 요거 두 개 합해주면 됩니다. 오케이? 여기서 제일 어려운 부분은 이런 거야. 소수 덧셈. 이런 거 틀리지 말고. <laughs> 그것만 하면 돼. 괄호 2번도 볼까? <laughs> X가 252 이하일 확률 평균 240을 빼 나눠. 그랬더니 얘가 12니까 12분의 12는 1이지. 1 이하일 확률인 거야.
너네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지. 자, 1 이하일 확률은 얼마일까요?
0.5에서 0.3.
오! 이 부분만 얘기하는 게 아니지. 0부터 1까지는 얘야. 시작이 0이란 말이야. 여기가 0.3413인데 우리는 1라고 하면 1보다 더 작은 이쪽은 전부 다지. 반대쪽 여기가 얼마였어? 여기가 0.5란 말이야. 0.5 더하기 이걸 해줘야 돼. 그래서 0.8413이야. 이렇게 구해줘야 됩니다. 다음. 자, 어떤 환자에게 약을 투여했을 때 0.6 확률로 치유가 된대요. 150명에게 전체 치유될 확률이 0.6. 0.6은 좀 번거롭잖아. 10분의 6이니까 5분의 3? 그럼 치유되지 않을 확률이 5분의 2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평균은 곱하면 되니까 3, 10에다가 3, 90? 90에다가 다시 5 곱할 거야. 나누면 18에다가 2 곱하니까 36이니까 6의 제곱 이렇게 만들어지겠네요. 99명. 99 이상일 확률은 이렇게 물었으니까 평균인 90을 빼요. 그리고 표준편차 6으로 나눠. 얘는 G가 될 거고 얘는 6분의 9니까 2분의 3, 1.5. 자, 여기가 0이고 여기가 1.5. 우린 여기를 구하고 싶어. 그거 이상이니까. 그럼 0.5에다가 0부터 1.5까지 빼주면 되겠네. 0.5에다가 빼기 어떻게? 1.5까지 0.4332를 빼주면 됩니다. 그러면 0.0 6 6 8 이렇게 되겠나? 치유될 확률입니다. 오케이? 이렇게까지가 정규분포 내용이었다.
네, 별로.